어.
아니, 그거 안 해봤어 아직.
아, 이제 실려? 드론에?
음. 개사기야.
그 원격으로 쏘는 거야?
아니, 그거 올라타가지고,
드론에?
어,
어,
야, 그,
또 존나 많다 여기도.
There's an idiot.
그 공중 강습 헬리콥터야. <laughs> 존나 무서워.
이쪽으로 오는데?
어, 존나 많아.
이따가 보여드림.
알아, 갑바. 안 나와.
여기 일갑 있어.
어. <clears throat> 지네끼리 싸운다. 여기 있다. 발견.
어, 씨발.
내가 간다.
나온다.
아,
한 명이야?
화갑이야, 화갑.
쬐어.
그, 뭐야, 내 시체에 R99랑 R301 옆에 떨어져 있어.
I got a hooligan over there.
위에 두 명.
나 갑바 없.
Anyone need a pick me up? Reloading.
와.
Got him. Reloading.
로봇 새끼 어디 갔어?
근처에 소리 나는데? 있다, 있다.
올라온다.
어, 있어, 밑에.
Got a numpty here.
풀 뒤에.
담벼락 뒤.
Flinging an arc star.
올라왔다.
집라인, 너 쪽에 심스?
위, 위. 위.
I think we could all use a pick me up.
건물 위. 내려갔다. 내 쪽.
붙였나?
응.
Yes. 한 팀 더 있다. 갑바가 안 나와. 씨발,
And so, Eva 8 here.
에바.
해봐.
온다.
잠깐만.
쟤 shield가.
아직 안 오고 있어.
오른쪽.
Pick me up.
사운드.
어, 밑에 있어.
Egypt there.
풀 너머에. 어, 거기.
가운데.
We've got a bad guy. They're close.
세 명.
Spotted an enemy. Being shot at. Flinging an arc star. Recharging my shields.
아, 두 대 맞췄는데. shield 한 명 깨졌어, 일단.
There's a wee numpty.
그냥 골뱅이 같은.
위, 꼭대기.
Numpty right here.
음.
밑에 있다. 밑에도 있어.
Enemy here.
어, 걸어.
Reloading.
쨘다, 밖으로.
얘, 약 없나 봐.
Another soft landing.
두 명.
Reload.
뺄 수 있냐?
오, nice, nice. 살았어.
Healing up.
Nice.
한 명 눕혔고.
잠깐, 밑에 하나 올라간다.
바로 앞에.
뒤.
응.
Numpty right here.
진기 뒤에 조심해라.
응. 아, 딸피, 개딸피, 개딸피.
까비, 까비. 다 개피, 하나 개피. 얘만 잡으면 끝나.
얘는 피 채운 것 같아.
Yourself. Here's a pick me up.
안에 있어, 건물 안.
Nice.
아자.
깨져?
아이고, 존나 아까웠다, 진짜.
On your feet, darling. Plenty of fight
와, 꼬박꼬박.
음.
left in you. Eyes sharp. The ring's near and closing in 30.
내가 살릴게, 일단.
Evo shield here. Level 2.
하고 싶어, 씨.
일어나라.
Recharging my shield.
나의 권소가.
아, 권속.
야, 근데 이거 그 신라 말고 그냥 사람도 태울 수 있어 그러면?
사람 못해요.
그러니까 신라를 한 상태에서 사람을 태울 수는 있는데,
Heavy ammo here.
아, 그러면은 그 둘이 약간 잘 맞아야겠네.
그냥은
합이 잘 맞아야 돼.
어, 그렇지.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처럼 디스코드로 게임하는 사람 아니면은 못하지.
공방에선 힘든.
재밌겠다.
Shield cell here.
씨발, 애탄이 없어.
근데 시체도 애탄이 없어.
네, 참.
애창?
틀린 말은 아니네.
아니야.
<laughs> 틀린 말.
아이, 잠깐! 내가 뭘 잘못했다고. 윙바로 가야지, 어쩔 수 없다.
아까 거기 2렙 한창 버려놨는데 내가.
Sniper ammo here.
드론이, 아, 너 거구나. 내가 먹었어. 난 트테 윙맨이 좋아.
Shotgun bolt here. Level 3.
아, 이거 지금 버그 있어서 드론으로 스캔 한 번에 안 돼.
그 막 여러 번 눌러야 돼.
응.
옆에 care package 떨어졌네.
Dinna fash yourself. Here's a pick-me-up.
아, 떨어질라고 하는 거야.
아, 이게 약간 그건 거 같은데? 정면에서 해야 되는 거 같은데?
아, 측면에서 안 되고.
방금 뒤에서 하니까 안 돼가지고. 어?
Care package 강림 중.
나 지금 약간 술 마신 aim인데? 어.
오, 야, 취권.
약간 그거 있잖아. 술 마셨을 때 미묘하게 잘 맞는 aim.
아.
어.
신기, 넌 지금 피곤함 속에서 마지막 불꽃을 불태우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 지금 <laughs> 피곤한 나 지금 스물 몇 시간 거의 30시간 가까이 게임한 것 같은데.
하드코어 아니, 너무. 정원탑 쪽으로 가야겠지. 가방도 없잖아.
<laughs> 어, 그냥 벌뱅이야 진짜.
여기.
A backpack here. Level 1.
경량탄 좀 보면은 핑 좀.
아, 또 이렇게 칙칙착착 거리고 다니고 있어.
스파이더맨이다.
이쪽 에너지실 쪽? 에너지실 쪽?
형.
Light ammo here.
정면이네?
에너지 쪽으로 갈까?
이쪽이다. 이쪽에 지금 사운드 난다.
스파이더맨이다.
정면 쪽에서 소리 났거든?
정원탑 쪽?
그 저거 이름 뭐라고 해야
Oh, another squad's been there, darlings.
아, 저기다.
되냐?
Spotted a wee hooligan.
히오스.
히오스. 히오스로 간다.
이거 히오스.
And
뭐야? <laughs> 점프했는데 실수가 날 뛰었어 다시.
아하하하. 어?
아, 슈퍼
짚라인 깔 때 말을 해주지. 우리가 탔는데.
여기 있다. 여기.
슬라이딩.
energy ammo here. Enemy got away.
Shield 없다. 베이징.
응.
Real this way, you can.
붙을게 앞으로 좀. 포탈 폈다 여기. 이쪽.
밑에 소리.
아래. 밑에. 여기. 저 나무.
아곤! 까바돈! 나스티!
뭐가 깨짐?
I mean, up to right here.
계속 이동 중. 여기.
갑바 겜?
쫓아갈게, 계속.
한 명 앞으로 이동. 이쪽으로.
Enemy here.
그거 누웠어 여기. 이쪽에. 레이스 여기. 빨갑.
도주 중.
Reloading.
도주 중. Phasing.
Killed a hook. Light ammo here.
대탄.
Shields recharging.
레이스 개째어 그냥. 뒤도 안 보고.
그런 거 같아. 잠깐 퀘스트 좀 깨고 올게. <laughs> 여기 개 많아 애들.
제가 봐주도록 하죠.
아 여기다. 지하 거기.
삥삥 탐색.
쉴드 셀 좀 줘.
여기.
레이스 그냥 개 도망갔네.
저거 그냥 붙을까?
붙어보자.
지금 지하에서 싸우고 있거든? 저 왼쪽 아래. 여기. 싸먹기 딱 좋은 거 같아.
각이다. 야, 뒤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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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Watch out, dears. Baddie nearby.
그냥 여기 밀자.
차 온다.
There's on your
뭐가 두 마리였어. 차에.
다 줘봐? 하나 끝났네.
하나 잡았고 여기.
Enemy here.
문 열어봐, 진기.
응, 문 열었어.
Grenade.
여기 딸피 딸피. 들어가서 잡으면 돼.
뒤.
건너편 왔어.
아, 씨.
하나 더 하나 더 볼게.
야, 이씨.
야, 이거 다른 팀이야. 차온 팀이야. 차.
Up and away, newbie.
이건 빼야 된다.
차 팀이야, 차 팀.
맞아.
Recharging.
회수에서 빤스런 해야겠다. 야야!
Activate my abilities. A shield recharging.
너 따라간다 계속.
다음에.
따라오지 마. 존나 쫓아오고 있는 것 같아.
노바랑 니 존나 쫓아와.
레버넌트가 쫓아가고 있어.
Recharging my shields.
아, 근데 나 셔럽 나왔어.
My abilities.
샤라.
Enemy rather close.
그래서 역주행?
<laughs> 귀한 만남이 시작된다. <laughs>
가다 기면 뭐.
저 왼쪽에 내 시체.
Our pal's banner.
<laughs>
Got our pal's banner.
갑바 내놔 이 새끼야.
빨리 먹어. 다 보갑이야. 차차다, 차! 차도! 차도!
Piloted space.
차! 우싸! 우린 챔피언. 뚜루루, 뚜루루.
잠깐, 일로 가면 안 되는데?
Minute, Newt.
아 몰라, 저기서 살 거야.
돌아가, 쭉 돌아가, 쭉.
몰라.
And I'm back. Only two more squads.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Almost there, Nelly.
두 팀 남았어.
22초다. 야, 22초인데?
우리 달려간다.
좆됐다, 이거.
아, 이거 살리고서 이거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나.
아, 차 타면 되겠구나, 바로.
Jumping out here.
어.
Watch out for friction burn, Newt.
우리 걸뱅이 상태로 차 타겠다.
일어나라 나의 권속들아.
10 seconds. Ring's so close I can smell it.
8초.
Heal it up.
이거 아슬아슬하겠는데?
한 팀 남았어.
<laughs>
됐다, 이거.
Newt, just one more squad for your naughty door.
뭐야? 아, 차 남았어.
<laughs>
이거 아예 멀리 들어가서 파밍하는 게 낫겠다.
빨리 타 걸뱅이 새끼들아.
Orbit.
궤도포로 간다.
Fancy a wee stroll this way?
빨리 타 빨리.
아, 태워줘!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야, 길 안 내줘. 어디야?
정말, 정말. 이거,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야, 못 가 이거.
아, 못 간다, 못 간다. 막혀서.
타 타 타 타 타 타 타.
야, 짚라인 타야 돼, 짚라인.
Let's shift our orbits that way.
엄청 아프진 않아 링 그래도.
이거 통 넘어간다, 그냥 일로?
어. 점프 타워 타고 넘어.
Floating over there.
버틸만해, 버틸만해. 그 정도.
쟤네 저쪽에 있어.
There's an Egypt.
이라.
아니 저 시체 있는 데로 가봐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빠지지 않았을까?
Need a wee rejuvenation.
아직 있지 않았을까? 마지막에 거기 있었는데.
존나 불안한데. 그냥 볼게.
있어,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떻게 할래?
내가 봤어, 방금.
파밍하러 빠질래, 딴 데로? 아니면은
빠져야 돼, 빠져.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우리.
너네 아무것도 없어도 안 돼.
씨.
진짜 이런 걸뱅이 같은 짓은 처음이야.
Watching here.
알지? 마주치면 죽는 거 <laughs> 중간에?
아니, 근데 오른쪽이라 왼쪽으로 돌면은 안 마주칠 거야.
이거 어차피 이제 마주치면 서로 못 도와준다. 그냥 줄 건 줘.
어. 자생해, 자생해.
<laughs> 어.
Longbow optics here. Sniper. Evo shield here. Level 1. Extended light mag here. Level 2.
아씨, 총은 있는데 방어구가 없네.
궤도포 쪽도 털린 것 같은데?
뭐라도 먹어, 씨.
<clears throat> 아씨, 아까 48배를 먹고 왔어야 되는데 내가.
<clears throat> 열려있어 여기.
오케이.
최소 보갑일 텐데 말이지.
Shall we head this way?
내가 봤을 땐 빨갑일 것 같은데 느낌에.
Evo shield here.
<laughs>
Level 1.
느낌이 영 좋지 않은걸?
Extended heavy mag here. Level 3. Eva shotgun here. I found a hop up here.
아니 이건?
Body shield here. Level 4.
와.
와.
지금 shield cell이 없다면?
Syringe here.
그냥 care package 안 먹었거든 지금?
일단 템 farming 어느 정도 하고서
그 다음에
Alternator here.
드론질 좀 해봐야 될 듯?
와, 정말 행운이야. 이 히오스는 안 털렸어.
괜찮니? 니네?
신기, 노갑 안 먹어?
Mastiff shotgun here.
뭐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노란 갑 몰라.
Numpty in our orbit.
아, 잘못 누른 거야.
아, 개놀랐네.
Optics here. Close range.
뭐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여기 있구나. 환갑인데?
어, 환갑 있어. 노갑. 노갑.
No라고? 신고한다.
아니, 씨.
아, 저기 있다.
Spotted a vampire over there.
이 정도면 할만할 것 같아. 약도 많아, 지금.
한번 싸울 정도 되는
Spotted what we science
내가
것 같아.
folk call a
어그로
어, 괜찮아.
baddie.
끈다.
Pulling the trigger.
빨갑 둘, 셋.
씨발.
Oh my, an enemy.
다 빨갑이다, 이 새끼. <laughs> 어떡하냐? 아, 우리도 보갑이구나.
야, scope. 야, scope 그, 어딨냐? 부르죠.
부르죠? 건물 안에. 여기.
너 아래?
I reckon we should head here.
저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일단 쟤네가 와야 되거든, 이쪽으로.
부르죠. 이 건물 아니야?
Shot at!
아, 씨발, 나 막았어.
맞네.
이거라도 먹어.
탄창도 먹어.
Shields recharging.
여기.
빨간 반. 빨간 반.
내 쪽 붙었다.
Spotted a numpty over there.
발소리.
쟤 눕히겠는데?
아, 개 아깝다.
Reload. There's a wee numpty.
못 눕혔어?
아, 못 눕혔어.
아, 까비.
얘네 오른쪽으로 돌고 있거든?
어.
Just need a wee pick me up.
여기, 여기. 내 쪽으로 붙는다. 내려갔고 다시.
Numpty spotted.
지대는 우리가 더 유리해.
오른쪽으로 계속 돈다, 얘네.
여기 둘.
쭉쭉 도네, 계속. 도는 중.
Enemy there.
뒤에 하나 떨궈지.
얘도 돈다.
자르나?
세 명 다 돌고 있어.
야, 이거 블락홀을 원복 콤보 각 나오는데? 다크스타 두 개 있어.
야!
여기 아래까지 왔어?
잠깐만. 이 우리 뒤로 하나 온 것 같은데?
여기 하나.
여기 아래.
라라. 이 라라.
여기 둘.
라라 갑바 없어?
나 뛰어내린다, 그냥.
난. 야야야야, 그거 바로 라라 있어.
아, 알아.
Got an eject here.
으아, 씨발, devotion!
너네 둘.
누웠다, 얘.
Reload.
빼빼빼. 피가 마, 피가 마.
Shields recharging.
이게 올라왔어, 애들?
진짜 올라왔어? 뛰어내려, 그럼.
하나.
내려오면 돼, 내려오면 돼.
하나 위에 있어 바로.
Here's a pick me up.
빨고 올라가야 돼. 블락홀 각, 봐봐.
What's a wee singularity between friends?
로바 shield 없다.
야, 라라 또 하나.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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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로바 잡았어.
Last last.
레버넌트 100.
Reloading.
뒤에.
Numpty spotted.
Shield 배터리. 뒤에 바로.
이겼야!
Nice, 개새끼들아, 죽어. <laughs> 바로 이거예요. 내가 원하던 거였어요.
이것이 걸뱅이 meta다.
아, 존나 무서웠다, 진짜.
아 근데 진짜 이거 보갑하고 환갑 나와서 이긴 거다 이거.
어, 그니까.
이것이 걸뱅이.
와, 라라 devotion 존나 무서워, 진짜 방금. 와. <clears throat> 아, 진짜 너무 무서웠어.
와 씨, 방금 진짜 레버넌트 기어서 거기 올라오더라. 와 씨. 개무서웠어.
삭삭삭삭삭. 와, 클럽 승리.
클럽 레거시 뭐야?
와 클럽 승리.
클럽 레거시.
클럽. 클럽.
클럽.
클럽.